네, 안녕하십니까. 음, 어제도 한 분이 전화를 주셔서, 아, 시험에 임박했는데 뭔 소리 하느냐. 나는 장애인인데, 뭐 연장 시간 그대로 있던데 뭐 뭔 상관이냐. 지금 무슨 소리 하냐. 막 이렇게 하면서 이걸 써놓은 거 가지고서 지금, 어, 왜 그런 식으로 그 뭐 그런 거 써놔서 막 그렇게 하느냐. 또 뭐 어떤 분은 오늘 보니까 또 자기도 뭐 장애인인데 그냥 시험 그대로 가는 것 같은데요 하고서, 근데 왜 이런 거를 써놓느냐, 뭐 어, 선동하느냐, 뭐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이나 전화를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그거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지금. 이거 맞아요. 그, 그, 그분들은 하지장애가 아니에요. 하지장애가 아니고 뭐, 뭐, 손 쪽에, 손가락 쪽에 이런 장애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에요. 그리고 그, 아니신 분도 있고, 해당이 되시는 분도 있고, 막 그래요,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팔이, 팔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상부 장애잖아. 하지가 아니잖아. 근데 지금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진짜 이렇게 지금, 지금 장애이신 분들 난리 난 사람도 많아. 지금 뭐냐면, 네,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선동하는 것도 아니고 그 사실대로 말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니까 말씀드리면 뭐냐면, 이 하지장애이신 분들, 다리, 다리가 하지죠, 하지, 하지. 이, 이쪽에 장애이신 분들이 있어요. 장애이신 분들, 이분들은 어, 피엘씨 시험을 볼 때 시험은 상관이 없다 이 얘기야. 왜냐면 피엘씨는 앉아서, 앉아서 타이핑을 치잖아. 그러니까 하지 장애이신 분들은 피엘씨 그 일과제가, 일과제가 피엘씨죠? 피엘씨고 이과제가, 이과제가 시퀀스 공사 작업이에요. 공사 작업이죠. 작업인데 이 피엘씨 시간을 두 시간으로 하고 시퀀스 공사 작업을 세 시간으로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기존에 주던 거를, 어? 이 시간을 빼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뺀다라는 게, 기존에 육십 분 한 시간을 받던 사람은, 한 시간 받던 사람은, 어, 이 시간을 빼니까 여기 있는 시간을 제외를 하니까 오분지 삼만 적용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분지 이를 빼는 거예요. 오분지 이를 제외하는 거예요. 제외. 요거 두 개 합치면 오잖아. 다섯 시간 중 두 시간 분에 해당되는 걸 제외해서 오분지 삼만 적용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육십 곱하기 육십 분 곱하기 오분지 삼을 해주면 이게 삼십육 분이에요. 삼십육 분.
기존에 삼십 분 그 받는 분들 있죠. 장애 등급 뭐 오 급, 육 급이신 분들 있잖아요. 삼십 분을 받는 분들은 요거 십팔 분을 받게 됩니다. 십팔 분을. 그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 칠십오 회 요번 시험부터 적용이 됩니다. 적용이 되는 그 얘기예요. 적용. 어? 예. 지금 그거를 어제 통보를 했어요. 어제 통보를. 각 지사별로 해가지고 수험자들한테 장애가 있는 분들, 특히 하지 장애가 있는 분들 있잖아. 그분들에게 시험을 깎겠다. 그래서 그래서 야, 이거 뭐 그러면 상부장애라고 그래도 목 디스크가 있는 사람이 있고 또 뭐 허리 디스크가 있는 사람이 있고 또 팔에 장애가 있다고 그래도 팔 팔목이라든지 팔꿈치라든가 어깨 장애가 있는 사람이 있잖아. 이 사람들은 손가락을 움직일 수가 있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 이 얘기야. 그지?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거야. 얘네들 판단하는데. 그러면 이 손가락을 제외한, 손가락 장애를 제외한 나머지 팔 있잖아. 팔 장애, 이런 팔꿈, 팔꿈치가 이제 뭐 이렇게 펴지지 않는 분들이 있어. 아니면 어깨가 막 탈골되는 장애도 있고, 목 디스크가 있는 사람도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냐 얘기야. 손가락 치는데 어? 그 사람들도 뺄 거냐. 이런 문제가 있는 거야. 지금 얘네들 적용하는 게. 그렇죠? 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지금. 원래 장애 이거는 보면은 이 총 작업 시간에 대해서 뭐 몇 프로, 뭐 십 퍼센트 또는 뭐 이십 퍼센트 이렇게 시간을 주는 게 맞아요. 맞는데 그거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하지장애 빼버리면은 상부 장애라고 했을 때 상부 쪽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뭐 무조건 뭐 그러면 주느냐. 그것도 아니잖아. 그것도 문제가 되잖아. 그죠? 제 얘기 들어보니까요. 뭐 목 디스크가 있다고 해도 충분히 팔은 쓸 수가 있기 때문에 팔이나 또는 손가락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피에스씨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따지면. 그렇죠? 그렇게 하고 또 손가락, 손가락은 멀쩡히 쓸 수 있지만 이 팔꿈치 있지 않습니까? 팔, 팔 이게 접히지 않아가지고 펴지지 않아가지고 그런 장애도 있고, 그거 어떻게 할 거냐 이 얘기요. 그 사람은 충분히 타이핑을 칠 수 있는데 문제가 없잖아. 그런 문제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그런 것들도 공평하게 적용되지는 않는데, 그렇지만 봐봐요. 이렇게 하지 장애가 있는 분들은 보십시오. 앉고 일어나는데 엄청 불편해요. 어? 앉고 일어나고 뭐 하는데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불편하겠어. 움직이는데. 그런 불편함이 있다고 그러면은 피에스씨 시험 시간도 합치는 게 맞아요. 일 과제, 이 과제 통 합쳐서 기존에 주던 대로 주는 것이 난데, 지금 보시면은 뭐 어떻게 이거를 적용을 해가지고 뭐 하지장애인 분들은 다 피에스씨 시간 다 빼버리겠다. 그럼 상부장애인 이제 목 디스크나 이거 어떻게 할 거라 얘기해. 그거는 뭐 안 빼나?
여러 가지 좀 형평성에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거는 내가 봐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거 다 통보됐어요, 지금. 어? 장애 있으신 분들. 그래가지고 어제 전화 줘가지고 막 난리 났었어, 지금. 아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막 하시면서 막 그러더라고. 근데 지금 이게 시험 시간이, 시험이 이제 열흘도 안 남았어요. 이제 구 일인가 남았어. 필답형 시간이 십육 일이잖아. 그러니 지금 구 일인가 남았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얘기야. 지금 이 시기, 이 시기 때 딱 맞춰가지고 변경을 시켜가지고 통보를 하는 거야, 얘네들이. 이게 문제지, 이게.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어? 한 육 개월 전에 하던지, 아니면 최소 인터넷 실기 접수할 때 그때 얘기를 해줬어야지. 뭐 이 장애인들이 장애인협회라든가 장애인관리공단이라든가 정부에다가 이 얘기를 해서 어떻게 변경을 할 수 있게끔 적용할 수 있게끔 해보던지, 어떤 뭐요 그 그런 얘기가 먼저 나왔어야 되는데 일률적으로 뭐 그 뭐 강제적으로 무조건 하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지. 그 얘기야, 그 얘기. 이제 이해가 가셨어요? 그러니까 저기 장애인분들 중에서 뭐 손가락 장애인분들 막 해가지고, 아, 이태민이 뭐 하는 소리냐 지금, 나는 그냥 좀 시간 다 주는 것 같던데, 그러 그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뭐 이런 이렇게 얘기 써놓고 선동하는 거 아니냐 막 그러시면 안 돼. 전 제가 거짓말하는 거 봤어요? 어? 예. 이런 거 거짓말 안 하잖아 제가. 그래서 이게 사실 이렇게 이게 실제 이렇게 통보됐어요 지금. 난리도 아니야 지금. 아니 이게 진짜 이렇게 그 시험을 이- 앞두고서 이렇게 갑자기 변경을 시켜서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 이거 뭐 완전히 뭐 어? 자격증 권력기관의 횡포야. 이거는 횡포 만행이자, 이건 무소불위 아니면 이게 뭐겠습니까? 어? 모든 일을 할 때는 수험자나 국민들에게 물어보고서 어? 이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특히 장애인들한테 이렇게 한다라는 거야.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한마디로. 이 정상적인 우리가 일반인들이 바라봐도 야, 이거는 좀 횡포가 심하다. 어? 어떻게 이렇게 하나. 좀 뭐예요, 육 개월 전에 공지를 하고 육 개월 전에 한다든가, 구체적으로 이렇게 그걸 마련을 해가지고 그렇게 한다든가, 공지를 해야지. 공지를 큐넷에 공지를 하지 않고 이렇게 휘두르니 이게 말이 되냐 얘기요. 시험 지금 십 일 임박, 임박해가지고 어제, 어제 딱 저기 공지 저기 뭐야 통보를 했다니까 개별적으로. 이런 경우가 어딨어. 큐넷에서 공지를 해가지고 어? 이걸 따져봐가지고 이렇게 해서 적용하는 게 맞지. 의견도 들어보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산업인력공단이 뭐 이거 완전히 권력을 막 휘두르는 거야. 무소불위야, 무소불위. 응? 어? 권력을 악용해서 막 휘두르는 뭐 정치와 똑같은 거야 얘네들. 이 뭐 이따 이런 것들이 다 있나 모르겠어.
나는 그래서 이런 걸 볼 때마다 지금 여기 써놨지만, 아니 이건 뭐 얘네들 갈 때까지 간 것 같아. 요즘 그런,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 그렇잖아요. 그죠? 어. 그 뭐 수험자 여러분들이나 국민 여러분들 이렇게 지켜보셔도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 근데 지금 이러고 있어요. 나 그러니 답답한 지경이지. 이 뭐 자격 검정을 바꾸든지 뭘 하든지 그래야지. 검정 기관을 바꿔서 딴 데서 하게끔 해야지. 이게 뭐냐 얘기요 도대체. 나 그래서 그 얘기를 여기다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뭐 내가 뭐 선동한다 뭐 한다 그게 아니고 실제 그게 이렇게 벌어지고 있어요. 어우, 나 이거는 난 도대체 말이 안 돼. 큐넷에서 공지를 해서 장애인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적용할 거니까 어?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해주면은 거기에다 또 수-, 의견을 수렴을 해가지고 또 바꾸던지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맞잖아. 그 수험자 지참 준비물 그거는 했잖아 전에. 근데 이거는 이 지금 장애인들 시간을 막, 어, 막 이렇게 갑자기 없애버려가지고 뭐 그냥 전화로 통보 한번 해주고 끝낸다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큐넷에다가 공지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안 했잖아. 안 했다라는 거, 이거는 산업인력공단 행정처분 잘못한 거예요. 이거는 그 장애인 여러분들 있잖아요. 요번 시험 보시고 나서 시험 그 시간 있잖아요. 다 줄어들었잖아요. 그렇게 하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행정심판을 좀 해보십시오. 행정심판하면 최소한 육 개월 안에 나와요. 한 삼, 사 개월 안에 나옵니다. 나오는데 예, 산업인력이 잘못한 게 뭐냐면 시험 임박해가지고 열흘 딱 남겨놓고 지금 통보를 한 거예요. 십 일. 어? 예. 십 일 남겨놓고 통보를 했으니까 그 점에 대해서 하세요. 큐넷에다가 최소한 육 개월 전에 공지를 해서 알려서 수험자들이 대처할 수 있게끔 해야지. 기존에 한 시간 받던 사람을 갖다가 갑자기 삼십육 분으로 줄어버리면은 이 사람들 어떻게 하느냐. 이건 산업인력공단이 행정처리를 잘못한 거니까 취소해달라 라고 이렇게 하십시오. 그래서 행정심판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셨죠? 행정심판은 바로 그렇게 떨어져요. 이 산업인력공단의 큐넷에다가 공지를 안 해서 지금 시험 임박해가지고 십 일 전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어딨어. 그게 잘못된 거지. 산업인력공단 행정처분이 잘못된 거예요, 이거는. 그죠? 예, 잘못한 거니까 행정심판을 통해서 변경을 하시는 게 옳지 않을까 이런 말씀 해보시고요. 정부 각 기관에다가 해보세요. 용산 정부 청사도 좀 거기에다가도 그 해보시고, 그 국민신문고에다 해보는데 국민신문고는 이게 안 돼. 국민권익위원회에다가 뭐 어떻게 해야지 갈 수 있도록 해서, 어, 해보던지 이렇게 해야 되고, 뭐 장애인 협회라든가 이런 데다가 해보시는 게 지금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많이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예, 산업인력공단이 지금 잘못한 거는 이런 거를 해 나간다고 해도 지금 시험을 임박해서 십 일 전에 지금 공지를 한 거예요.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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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지가 아니고 뭐 전화 걸어서 그렇게 했죠? 예? 예. 그 몇 명 안 되니까 그렇게 했는데, 그분들은, 예, 제가 봐서는 이거는 음, 그게 잘못된 거예요. 큐넷에다 공지를 했어야 됐어요. 큐넷 공지를 해가지고 한 육 개월 전에 공지를 해서 이분들이, 예, 시험에 대처를 할 수 있게끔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산업인력관리공단이. 그래서 행정심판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음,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드린 말씀이 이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자꾸 전화 걸으셔가지고 아니 나는 변동돼. 왜냐면 그 손가락 장애 있으신 분이니까. <laughs> 그렇지. 하, 지금 그 하지, 하지 쪽에 장애이신 분들 있잖아. 이분들 추가 연장 시간 삭감한다고 지금 그래서 그러는 거야. 이런 거는 정말 내가 봐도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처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행정심판을 하시고 정부 각 기관에다가, 어, 민원하고 항의해서 이렇게 하시면 용산정부 청사에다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산업인력공단이 잘못한 겁니다. 어? 그죠? 이런 일이 있으면은 육 개월 전에 큐넷에다가 공지를 했어야 됐어요. 공지를 안 해가지고 지금 시험, 시험 십 일 전에 이렇게 하면 이분들 장애가 있는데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이게 잘못된 거지. 행정처리를 잘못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그렇게 해서 큐넷에다 공지를 해주고 수험자들의 이런 장애인들의 의견을 받아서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음, 그 행정심판을 해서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방법이에요. 그러면 이번에, 예, 이번에 그렇게 해서 떨어진다. 그럼 불합격 취소를 해버리면 되는 거죠. 취소 소송을 하든지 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행정심판을 그걸 받아다가 그걸 이기면은 어떻게 합니까? 그걸 이기면은 그걸 가지고 소송을 해버리는 거야. 그분들. 어? 어. 그런 절차가 있어. 그렇게 하시면은 소송도 유리해져요, 이분들. 그래서 에, 불합격 취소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셨죠? 네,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서 시험 잘 준비하시고 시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요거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 하는 과정으로 가시면 행정심판으로 가고, 행정심판에서 이건 이길 수 있다고 봅니다. 산업인력관리공단이 육 개월 안에, 에, 육 개월 전에 에, 큐넷에다가 공지를 안 했습니다. 안 한 상태에서 시험 십 일 전에 전화 걸어서 바꾸겠다고 이렇게 한다라는 건 이거는 잘못된 행정처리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피해를 받아서 불합격이 됐으니 될 것이니까 그 됐으면 그 불합격 되신 분들은 행정심판을 통해서 행정심판을 통해서 그거를 에, 처분을 받으면 돼요. 그걸 가지고서 음, 합격으로 변동을 안 시킨다 그러면 어떻게 소송을 해버리면 돼요. 그러면 소송에서도 유리해지게 됩니다. 아셨죠? 그런 과정으로 아시기 바랍니다. 제가 장애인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그러면은 뭐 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드리고요. 행정심판하고 행, 행정소송은 뭐 다 해봤는데, 음, 다 해봐서 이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울산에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행정소송 같은 경우에는. 어? 울산에서 안 하고 이 서울 쪽이나 경기도 쪽에서 끌고 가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걔네들은 무조건 울산을 끌고 간다고. 어? 이 간단한 문제를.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서울, 경기, 인천권에서 거기 그 수도권에서 이 행정소송을 할 수 있도록 하면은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 울산지방법원은요, 그거는 그 썩은 법원이 썩은 사법부가 썩었어요. 썩었, 썩어서 그 산업인력공단 유착이 돼가지고 판사가, 판사가 산업인력공단 그 답변서 받아다가 그 판결문 써가지고 그대로 판결을 해요. 웃긴다니까. 나 그런 판결 처음 봤어요. 그런 판사들은. 이게 잘못된 거 출제 오류라는 거를 자기들도 인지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안 해주는 거야. 산업인력공단 편들어주는 거야. 나 그거 보고서 나 이런 판사들 사법부도 썩었다라는 걸 알 수 있더라고요. 그 울산 법원에서는 이런 행정소송 같은 거 하면 안 돼요. 아셨죠? 그렇게 안 하고 저쪽 서울권에서 끌고 와서 이걸 할 수가 있어요. 장애인들에 대한 이거에 대해서 그쪽에서 하시면은 이건, 이거는 승소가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산업인력공단이 육 개월 전에 큐넷에 공지를 안 하고서 이렇게 막 바꿔서 이렇게 한 거니까 수험자들이 어떻게 이걸 하겠어. 그죠? 이런 것들은 산업인력공단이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어, 바꿔나가시면은 충분히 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이분들한테. 자, 행정심판을 하세요. 행정심판을 하셔가지고 이때 행정심판할 때는 그 산업인력공단이 육 개월 전, 육 개월 전에, 전에 큐넷에 공지를 안 했습니다. 공지를 안 하고 시험 십 일 전, 십 일 전 어제입니다. 삼월 며칠입니까? 어, 삼월 육일입니다. 육일 날 전화 통보를 해서 통보를 해서 그래서 알렸죠. 알렸기 때문에, 어, 대처를 할 수 없는데 시험에 대한, 대한 대처를 못한 겁니다. 대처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행정심판을 해서 불합격하신 분들은 불합격 취소를 해달라고 하십시오. 불합격 취소, 취소를 하세요. 행정심판을 해서 어, 이걸 해서 하시면은 어떤 결과가 나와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유리한 결과가 나오면, 유리한, 수험자들한테 유리한 결과가 나오면은 이 불합격 취소가 안 되더라도 뭐예요? 행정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이 근거를 가지고서, 이 근거를 가지고서, 근거를, 판결, 예, 행정심판을 심판한 근거, 근거를 가지고서 행정소송을 하시면은 이, 이때는 이길 수 있습니다. 승소를 할 가능성입니다. 승소 가능하다. 가능하다. 그리고 이 행정소송을 하실 때 어디다가 하라고요? 에, 서울 쪽, 서울 에, 쪽에서 하십시오. 울산에서는 절대 하십시오. 울산에서는 절대 하지 말라. 절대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이 울산 어, 법원은, 울산 지방법원은요, 얘네들은요, 사법부가 썩은 데, 썩은, 썩은 사법부예요. 얘네들은 산업인력공단 유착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산업인력공단 거, 이, 이 답변서 받아다가 그대로 써가지고 하더라니까. 그래서 나 그거 보고서, 야, 이거는 뭐, 이거 판사들이 제정신이 아니구나. 난 판사들이 이러는 건 난, 난 처음 봤어요. 어? 이렇게 이런 그 사법기관도 있구나. 그래서 절대 울산에서는 하지 마세요. 행정소송 같은 경우는 절대 울산에서 하지 말라. 예, 서울이나 아, 경기도 쪽에서 반드시 그쪽에서 할 수 있으면 하고, 이 울산에서 끌고 가서 한다 그러면 하지 마세요. 거부하세요. 정부에다가 건의를 해서 어, 울산에서 행정소송 못하게 해버려야 돼요. 이 법원에서는 절대로. 얘네들은 이 판사들이 썩었어요. 보니까 썩었어요. 예, 그, 그 잘못된 판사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 절대로 울산 지방법원에 하지 마요. 그 울산 지방법원 옆에 있잖아요. 좀 가면은 거기 산업과 본부가 있어요. 얘네들이 그, 그 안에도 변호사가 있고 뭐 다 있어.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조인이 다 돼 있어. 그래가지고 뭐 쑥덕쑥덕거려. 내가 그것도 음, 재판장에서 많이 봤어. 어? 얘네들끼리 그 짓 하는 거. 그래서 이거 그런 거는 절대 그런 곳에서는 재판을 하지 말도록 해야 돼요. 그런 잘못된 판사들이 한, 하고 하지 말라. 나는 그거 분명히 당부드립니다. 예, 승소할 가능성이 없어요. 그냥 그런 데는. 왜냐하면 짜고 치고 치는 고수입니다. 분명히 출제 오류가 맞는데도 출제 오류가 아니라는데 난 이건 나는 이런 경우는 처음 봤어. 내가 이렇게 이거를 계속 가르치고 학문을 연구하고 공학을 계속 해보고 이렇게 했는데도, 아니 내가 봐도 이건 출제 오류가 백 퍼센트 맞거든? 맞는데도 아니라고 하는 걸 보면 난 이거 뭐, 뭐 이거 입에다 침이나 바르고 거짓말 하나. 난 이런 애들 처음 봤어요. 나 그런 거 처음 봤어요. 무슨 중력가속도 표준 중력가속 구 점 팔이래.
아니 이천십삼 년도에 물리학회에서 어? 중력가속, 표준 중력가속도를 그 지오이드 면상 주, 표준 중력가속도 구 점 팔 공육육오라고 했는데 표준 중력가속도가 구 점 팔이라고 하고, 물의 표준 어? 뭐예요? 비중량이 그 천이래 천. 어? 아니 온도와 기압도 없이 무슨 놈의 무조건 표준 주, 저, 저 비중량이 물의 비중량이 천이야. 말도 안 되는 거지 나 도대체. 그런 식으로 써가지고 뭐, 아, 출제 오류가 아니다 그래버리니 나 그거 보고서 황당하더라고. 제정신이야. 그러니까 그 수학 계산, 공학 계산하는 답이 여러 개야. 이런 게 어딨어 세상에. 공학 계산하는 답은 하나야 되는 건데. 그리고 학원에서 그 가르치는 것들 봐봐요. 뭐 이것도 답, 이것도 답해서 오차가 있다 그러는데 우리가 계산해보면 오차 없어요. 오차. 오차가 아니야. 그건 계산 과정에서 계산을 잘못해서 오차가 생긴 거고, 공식을 잘못 적용을 해서 오차가 잘못된 답이 나오는 것이지, 그런 오차가 있는 게 없어요. 응? 잘못 그 계산을 했기 때문에 잘못된 방법으로 계산했기 때문에 오차라는 게 나오는 것이지, 그리고 잘못된 공식을 적용하다 보니까 다른 값이 나와가지고 지금 이런 것이지, 오차나 그런 게 없어요. 그게 아니에요. 공학 계산 답은 하나야 하나 무조건. 근데 아니라고 우기잖아 지금. 나 이거 이러니 세상에 세상에 이런 썩은 세상이 어딨냐 얘기야. 아 수능하는 애들한테 그 물어봐봐. 그 고등학교 애들도 있잖아. 수능 보잖아요. 걔네들도 이거 백 퍼센트 이해해요. 지금 고등학생보다 못한 거야 지금. 이거 지금 대학교 나오고 공학 공학 나오고 뭐 대학교 대학원 나온 애들 뭐 석박사 애들 그 대학교 교수란 애들 지금 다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고등학생보다 못한 거예요 지금 수준이. 그런 게 어딨어. 생각을 해봐. 어? 나 그래 필답형 그러는 거 보고 난 놀랬다니까. 그리고요, 어? 분명히 그 이의 N승 문제 있지 않습니까? 피에스씨 문제. 어? 이의 십육 승을 넘어가면 이게 동작을 안 하거든? 딱 정지를 해버려요. 그런데 이의 이십일 승도 눌러서 떨어뜨리고 이의 이십삼 승도 눌러서 떨어뜨렸잖아. 동작 안 된다고. 어? 이십일 승, 이십이, 이십삼 승도 눌렀다니까. 거기 그, 그 소송한 사람들. 그러면 십육 승을 넘어가면 이게 딱 정지돼서 동작이 안 되는데, 어? 그 답변 쏘는 거 봐. 보면은, 판사가. 나 그렇게 답변 쏘는 거 처음 봤어. 응? 실무에서는 그렇게 안 누르니까, 안 누르니까, 어? 이거는 뭐, 아니래. 출제오류가 아니래. 아, 그러면 왜 감독관이 이십일 승, 이십삼 승을 왜 눌렀냐, 얘기야. 그리고 동작 안 된다 떨어뜨렸는데. 그럼 출제오류 맞는 거 아니야? 어? 그런 게 어딨어. 아, 판결을 그따위로 하는 경우가 어딨어. 나 그런 거 보고서, 아니, 이게 제정신이 아니다. 이 판사들이. 이건 나는 이런 사람들이 무슨 재판을 하고 있느냐 이 얘기야. 문제가 뭐가 잘못됐다라는 걸, 어? 그렇게 일 년 칠 개월 동안 얘기를 했는데도, 어? 그 수험자들 얘기를 하나도 듣지도 않고, 뭐야? 그 산업인과 답변서 그대로 갖다가 해가지고 판결 내, 내리고 끝내더라니까. 나 이런 경우는 처음 봤어요. 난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 필요 없어요. 그런 그 사법부 판사로서 우리는 국민들한테 필요 없고 수험자들 필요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 산업일강 들어가서 거기 변호사 직원 하라고 그래. 산업계 직원이지 그게 무슨 판사야. 그게 판사. 생각을 해봐. 잘못된 거지. 안 그렇습니까? 좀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부끄러운 줄. 그, 그딴 식으로 그렇게 하면은. 나 그런 거 보고서 나 놀랬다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울산 지방법원에서는 행정소송 하지 마십시오. 거기서 하면은 그냥 다 포기하세요. 하지 마시고 딴 데서 하세요. 서울 쪽에서 하면은 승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수도권에서 하고 그 저 뉴스에도 내보내고, 어? 그 억울한 사정들 이렇게 내보내서 이렇게 하면은 가능하지. 지금 이런 울산 지방법원에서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 나 기가 막히더라고. 나 판결 보고서. 세상에 제가 어? 이걸 몇십 년을 이걸 한 사람이야. 그 공부도 엄청 많이 했어요. 책 많이 보고 했는데도 불구하고서 이게 해봐도 참 이거 심각해. 지금 이 시험이. 썩었잖아. 어? 시험도 썩고. 아니 사법부까지 썩었는데 뭐 세상에 사법부까지 썩었으면 뭐 안 썩은 데가 어딨어. 최후의 보루가 그 사법부거든. 어? 판사가 예? 똑바른 정신을 가지고서 이 옳게 바라보고서 이 판결을 내려서 옳게 가야 되는데, 아니 뭐 사법부 판사까지 지금 썩었는가 본데 보니까. 응? 판사가 그런데 지금 봐봐. 그래서 제가 이걸 말씀드려요. 그래서 이 문제, 이 장애인 관련돼 가지고 지금 잘못하는 것은 육 개월 전에 큐넷에 공지를 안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문제지. 생각을 해봐. 그 수험자들이 그동안 연습한 거에 대해서 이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안 된다라는 거. 어? 삼십 분을 초과해서 기준으로 그 기준으로 연습했는데 이걸 십팔 분을 끊어버리고, 어? 한 시간을 삼십육 분을 끊어버리니 이 사람도 어떻게 할 거냐 이 얘기야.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이런 과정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이분들이 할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지루한 싸움이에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더라도 뭐 그냥은 합격 못 하겠다 그러면은 생각을 해봐. 이렇게 해주면은 어? 보험을 들어놓는 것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과정밖에는 지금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칠십오 회 시험은 에, 그 뭐예요? 삼십 분 주던 거 십팔 분, 한 시간 주던 거 삼십육 분 이렇게 줘서 어, 저 시험을 볼 겁니다. 강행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처리를 하세요. 저는 이렇게 해서 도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도움을 드릴 테니까 어, 물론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장애인 단체나 협회 이런 데에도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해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저는 더 이상 이제 <laughs> 예, 이게 저 시험 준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